Sowony 놀이터. 안녕하세요, 소원이에요. 설날이 다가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엄마가 이렇게 명절 선물 세트를 만들어줬어요. 이렇게 상자로 되어 있어요. 여기 선물 세트에 뭐가 있는지 볼까요? 한번 열어볼게요. 와, 예쁘다. 몽실이 몽삼이라고 써있네요. 말랑말랑한 몽상이에요. 몽상 몸에 좋죠. 햄찌 햄이에요. 한번 딱 떼볼게요. 내가 좋아하는 햄이에요. 이건 그냥 햄이 아니라 햄찌 햄이네요. 그럼 토토도 한번 해볼게요. 곰 놀아요 라고 써있는데요. 근데 토토가 이렇게 깜짝 놀란 거 보니까 귀여워. 그러면 우리 양양이 이제 볼게요. 양조 감장, 감장? 감장이네? 양양이나? 그래도 양양이 얼굴이 있는 거 보니까 좋네요. 근데 진짜 여기서 궁금했던 이거 한번 볼 텐데 이건 카드네요. 살짝 볼게요, 여러분. 내가 먼저. 아, 딱 봐도 소원이 시연이가 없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기 있어요. 한번 열어볼게요. 따라단단. 짜잔. 진짜 귀여운 한복에 여기 다리 한복을 입어볼게요. 자, 소원이부터 따라란. 머리를 한 개로 땄나봐요. 안녕, 나 옷 좀 입혀줘. 너무 부끄러워. 부끄러워? 그럼 빨리 입혀줄게. 머리 장식도. 고마워. 이제 창피하지 않아. 그러면 난 시연이를 밖에서 기다려줄게. 아, 나도 누나랑 같이 있고 싶단 말이야. 옷 입혀주세요, 누나. 그래, 내가 입혀줄게. 자, 모자까지.
툭툭툭툭. 이렇게 한복을 입혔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거 설날에 놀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우리 세배하러 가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